철강, 석유화학 운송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시멘트 분야의 첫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지 구 일 만에 추가 압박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화물연대의 자발적 복귀를 더 기다리기에는 우리 앞에 놓인 상황이 매우 긴급하고 엄중합니다.
철강 출하량은 평소 대비 절반, 석유화학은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재고가 쌓이면서 공장 가동이 중단될 경우 다른 산업으로 피해가 커질 가능성도 우려된다고 정부는 강조했습니다.
장기화되면 감산이 불가피하고 고객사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가능한 일부나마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업무 개시 명령 확대 배경엔 앞서 시멘트 분야 명령 이후 화물차주들의 복귀로 출하량이 정상화됐다는 계산도 깔려 있습니다. 철강, 석유화학 분야 대상자는 만여 명, 운송사는 이백사십여 곳으로 추정됩니다. 정부는 즉각 운송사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거부자에 대한 명단을 확보하고 어, 또 그에 대한 뭐 전화번호라든가 주소, 주소 등을 확보할 계획인데요.
업무 개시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삼십 일 운행정지 등 행정처분이 내려집니다. 화물연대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수조 원의 영업이익을 예상하고 있는 재벌사들에게 경제위기라는 딱지를 붙여서 이익을 보장해주겠다고 하는 정부의 명확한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삶과 무관한 상식과 도를 넘어서는 행태라며 정부가 헌법에 보장된 쟁의권을 부정하고 있다고.